Flashdance Bachata 스텝 설명하겠습니다. 섹션 일. 오른발 forward step, 왼발 together, 오른발 back step, 왼발 드래그, 오른발 옆에 왼발 터치, with hip bumping. 왼발 forward step, together, 왼발 back, 드래그, 터치. 카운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섹션 이, vine step, 오른발 사이드, behind, side, 터치, rolling vine turn, 왼쪽으로, 왼쪽으로 사분의 일 턴 회전, 왼발 forward, 이분의 일 턴 회전, 오른발 back, 왼발 사이드, 터치. 카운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섹션 삼, 오른발 사이드, 왼발을 오른발 옆에 터치, 왼발 사이드, 오른발 터치, jazz box 오른쪽으로 사분의 일 회전, 오른발 크로스, 사분의 일 회전 back, 사이드, 왼발 forward. 카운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섹션 사, 오른발 forward rock, recover, 오른쪽으로 사분의 일 회전해서 오른발 사이드 여섯 시 방향, 왼발을 오른발 옆에 터치, 왼쪽 side step 놓으면서 왼쪽 sway, 오른쪽 sway, 왼쪽 sway, 마지막 오른발을 왼발 옆에 터치. 카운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Full count 하겠습니다. 섹션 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섹션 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섹션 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섹션 사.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twirl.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다섯 번째 wall 열여섯 카운트 이후 restart 있습니다.